음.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우선 네오부터 보겠습니다. 아, 네오도 최근에 거래가 이제 조금씩 올라오죠. 거래가 조금씩, 예, 두드러지게, 예, 나온다. 최근에 그러니까, 어, 작년, 어, 상반기 팔, 구월 이후 시월 전, 그죠? 그 언저리 때의 가격대가 올라오듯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 올라오고 있다. 드리고요. 어, 네오를 말씀을 드리면요. 어, 비트코인이 여기가 유월 이십이일이랬죠. 여기가요. 여기가, 어, 칠월 이십일입니다. 여기가 구월 삼십일이고요. 그래서, 어, 요 기준, 여기를 바닥으로 보고요. 아, 어, 여기를 바닥으로 보고요. 바닥으로 봤을 때 현재 요 이제 언저리까지 왔죠. 그죠? 초반에 여기까지 내려왔죠. 그죠? 그래서 네오 같은 경우는, 어, 강력한 이제 매수 관점이죠. 강력한 매수 관점. 어, 매수를 하시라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요. 매수 관점이다 얘기죠. 비트 대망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라. 그죠? 그 지금 이제, 이제 여기가 바닥으로 보시면 되죠. 우리가 여기를 바닥으로 보고요. 어, 예전에는 이제, 예, 요 구간, 예, 여기를 바닥으로 보시고요. 여기를 바닥으로 보시고 보면은, 어, 이제 바닥에, 예, 지하에서 올라온 거죠.
음, 만약에 비트가 이제 상승이 된다 하면, 어, 이런 구간은 앞으로 없죠. 안 생긴다 봐야 되겠죠. 이런 구간은. 이런 구간은 비트가 이제 올라간다 하면 이런 구간은 이제 우리가 이런 구간을 구경하기 힘들듯이 이제 앞으로 그럴 수도 있겠죠. 시대적인 상황이 어, 장기간 악재가 어떻게 영향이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어, 그러면 떨어질 가능성도 있지만, 현재에서는 어, 어, 상승을, 단기 상승을 보고요. 단기 상승 이후의 상황은 그때 가서 언저리 가서 생각을 해도 안 늦다. 늦지 않다. 우선 올라가는 거를 급히 보고요. 그 관점에서 얘기 드리면 어, 상당히 저점이다. 아직도 좀 드릴게요. 아마 어, 요다 요 밑에 가격으로 사실 분도 아마 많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상당히 괜찮죠? 멀리 한번 볼까요? 그죠? 이게 문제가 아니죠. 여기를 바라보면 상당히 가격대가 괜찮다. 여기도 괜찮지만 괜찮다. 네오. 네오가요, 최근에 에, 어, 네오가 무슨 이슈가 있던데, 네오가 있나? 음. 중국 국가주도 블록체인 서비스 네트워크가 전날 밤 네오 블록체인이 비에스엔, 디디씨, 예, 이거를 이제 엔에프티를 이제 얘기하는 걸 겁니다, 아마. 비 블록체인 네오가 비에스엔 디디씨 프레임워크 제공자가 될 거라고 발표했다. 디디씨는 중국에서 엔에프티를 가리키, 어, 여기 있네요. 엔에프티를 가리키는 말이다. 이제 사용자는 네오에서 제공하는 smart contract를 통해 자산관리를 디지털화 자동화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뭔 말이냐면, 어, 중국 국가 주도로 해서요, 어, 하는 겁니다. 이게 뭐 중, 이제 이게 그죠. 그래서, 어, 이거를, 어, 국가 지도로 해서 발표했다는 거죠. 이제 엔에프티 프레임워크 제공자가 될 거라고 발표했다. 이 얘기죠.
어, 나쁜 얘기는 아닙니다. 여기 어느 순간에 뜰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유심하게 보자. 우리는 중국을 싫어하지만요. 중국은 어느덧 많이 올라왔습니다. 우리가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 짱깨 짱깨 그러지만 중국요, 예전에, 예전에 이런 위치에 있고 경제적으로, 어, 그죠? 우리 보면 우리보다 아직 저 밑이지만요. 국가로 따지면요, 강대국입니다. 거의 있는 강대국. 우리가 무시할 수준이 아니다. 그 앞전에 얘기 드렸잖아요. 세계를 선도하려고 지금 하고 있죠. 세계를 선도하려고요. 어, 기술이요. 뭐, 어, 얘네들이 말, 우리, 우리는 항상 얘네들 기술을 우습게 생각하는데요. 지금 현재의 기술은 그렇습니다. 앞으로의 기술은요, 얘네들이 엄청나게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 어, 세계적인 선도 기술이 많다. 앞으로 미래, 미래의 먹거리를 투자를 많이 하고, 자원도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죠. 어, 어저께 뉴스 또 나왔는데요. 제가 얘기했던 얘기 그대로 나옵니다. 뭐라고 했냐면, 그것도 공중파 뉴스에서 나왔습니다. 중국이요. 제가 제삼 세계 국가 그랬잖아요. 아프리카 국가요. 거기에 지금 발을 다 뻗어가지고요. 자원을 전부 아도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요 얘기를 그대로 하고 있더라고요. 앞으로 중국이, 중국이 세계를, 중국이요. 우리가 아이티, 그죠? 에이아이에 기반된 이런 기술을 하려면 이제 원료들 이런 게 있잖아요. 광석, 광물 이런 게 많이 필요합니다. 예. 고체, 예전에는 고체 연료 이랬다면 이 광물 중에도요, 이게 아이티 분야, 전자 분야에 들어가는 이제 그런 광물들, 희귀한 광물들이 많습니다. 그런 광물을 중국이요, 세계 각국에 전부 다 이 광산 개발하면서요, 독점권을 얻었어요. 특히 아프리카, 예? 제삼 세계 국가 이런 데 가서 거기 그 인프라 구축, 구축해주고요, 항만 건설해주고요, 도로 건설해주고요, 뭐 다리 건설해주면서요, 이런 거 전부 지금 채굴권 얻어서 다 지금 자기들 지금 미리 지금 석권하고 있습니다. 멀리 지금 내다보고 있죠. 멀리 내다보고 있습니다. 멀리요. 중국이 무시하면 안 됩니다.